역대하 6장 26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역대하 6장 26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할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네, 긴 호흡으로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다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구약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짓기를 마치고 그 안에 언약궤를 안치한 다음에 하나님께 이 성전을 올려드리면서 봉헌하면서 드렸던 기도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이제 그 큐티 본문이기도 했었던 22절부터 이 본격적인 간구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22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42절까지 모두 7개의 간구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긍휼과 응답을 구하는 기도, 그 간구를 이제 담고 있는데요. 이 위기의 상황 속에 처하게 되는 대부분은 아마 모세 율법이라고 불리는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에 그에 대한 불순종의 심판으로 경고된 그런 여러 가지의 위기 상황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제 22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39절까지가 총 7개의 간구가 있는데요. 특별히 앞에 있었던 22절부터 25절까지의 간구, 이게 7개 간구 중에 2개의 간구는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라는 것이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26절부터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간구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는 이야기로 구분이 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번째 간구부터 우리가 읽었는데, 세 번째 간구는 뭐냐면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서 가뭄이 들었을 때, 비가 내리지 않는 상황 속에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돌이킨다면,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이 땅에 비를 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비는 절대적인 것이었고요. 특별히 광야 생활할 때는 사실 비와 해와 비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생활이 좀 불편하긴 하겠지만 먹고 사는 일에는 먹고 사는 일과는 상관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광야 생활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기 때문에 농사 물이 얼마나 비가 얼마나 오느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는 끊어졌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땅에서 수고하며 경작하며 먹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땅에서 이제 경작하며 수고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수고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에 맞게 비를 내려주셔야만 그들의 수고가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나는 상관없으니 너네가 알아서 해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비를 내리시는 그 때에 맞춰서 내리시는 것으로 당신의 백성의 이 먹고 사는 것을 책임지시는 분이신데, 이 땅에 가뭄이 들었을 때, 그 비가 오지 않았을 때, 특별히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서 가뭄이 들었을 때 그들이 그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 이 땅에 비를 내려주십시오라는 간구, 가뭄에 대한 가뭄에 비를 내려달라는 간구가 세 번째 간구입니다. 네 번째 간구는 28절부터 31절까지인데요. 이 땅에 그 기근, 그 가뭄 말고 비가 오지 않는 것 말고 그 기근과 28절에 보면 이 땅에 기근과 전염병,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타나서 나거나 또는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는 전쟁과 같은 그 수많은 재앙의 때, 그러니까 이제 가뭄을 비롯한 수많은 다양한 재난의 때, 기근과 전염병과 병충해와 적의 침입 등 다양한 재앙, 재난 상황에서 백성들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기도가 네 번째 간구입니다. 다섯 번째 간구는 32절과 33절인데요. 32절에 보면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고 이 땅에 이 성전에 예루살렘에 오긴 왔지만 성전에는 이방인들은 들어갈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에는 왔지만 성전을 향하여 이 이방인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섬기기를 고대하는 이 기도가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담겨 있죠. 그래서 33절에 보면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방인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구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기 때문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군의 주님 되시기 때문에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알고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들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다 경외하기를 고대한다라는 마음이 솔로몬에게 담겨 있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 모두 믿는 자가 품어야 될 마음입니다. 나만 예수 믿고 괜찮은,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을 하나님은 처음부터 아브라함을 통해서 너가 복이 되어서 너를 통해 다른 민족들이 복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선교적인 명령 앞에 우리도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들 말고도 또 더 넘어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 놀라운 기쁨과 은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 고대하고 또 간구하는 것이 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죠. 그래서 솔로몬도 벌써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허무시는 신약의 시대 이전에 1000년 전에 벌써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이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방인들도 기도하거든 하나님 들으시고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여섯 번째 간구가 34절과 35절인데요. 이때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 중에 하나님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승리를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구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매일매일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거는 뭐 대단한 뭐 신비한 뭐 귀신을 보기 때문에 또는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막 뭔가 신비롭고 뭐 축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 세상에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을 뒤흔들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이 늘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탄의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넘어지게 하는 수많은 사탄의 유혹과 또 세상의 그런 여러 가지 사탄의 공격과 세상의 유혹 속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싸워야 하는 군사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눈에 보이는 싸움이 없어도 또 우리가 눈으로 귀신을 보지 않더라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의 수많은 공격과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날마다 싸워야 하는 군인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매일이 영적 전쟁인데요. 이 영적 전쟁을 가운데 우리는 오늘도 이 새벽 기도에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 수많은 유혹과 공격들 속에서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기를 간구하셔야만 하는 거죠.
이것이 단순히 그냥 물리적인 싸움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전쟁 가운데 승리를 간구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싸움에서 매번 졌던 우리의 이 싸움에서 또 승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그런 시간들이 오늘 하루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마지막 간구, 일곱 번째 간구가 36절부터 39절까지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마지막 거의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하죠. 전쟁에서 패배한 다음에, 그래서 36절에 보면 중간에 보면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러니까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패배한 것뿐만 아니라 아예 그 패배가 나라의 존립을 좌지우지할 만큼 큰 전쟁이었고, 그 전쟁에서 패배한 후에 나라가 망하여 적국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거기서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마지막 일곱 번째 간구이죠. 그렇게 36절부터 39절까지 이 일곱 번째 간구를 마치고 40절부터 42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기도의 마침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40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이 성전에 영원토록 머물러 주십시오라고 41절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여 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마무리를 하죠. 오늘 우리가 이 일곱 개 간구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모든 간구에는 기도의 장소로 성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기도의 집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죠. 그래서 그의 성전에서 기도하든지 아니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든지 어쨌든 성전은 기도의 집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곳이 성전이 아닙니다. 예배당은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이제는 더 이상 건물로서의 성전은 구약시대로 인해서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성전이 성령이 계신 모든 성도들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성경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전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으로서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의 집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가리켜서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성전된 우리의 정체성의 첫 번째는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구원도 우리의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일상과 사소해 보이는 우리의 능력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그 모든 일들과 모든 시간들과 모든 우리의 삶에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즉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온 몸으로 고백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된 자로서 오늘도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성전이 단순히 지역과 건물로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성전을 봉헌하고 이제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시오라는 말은 좀 이해가 되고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됩니다. 그런데 어디에 있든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단순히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라는 건물에 와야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그게 심지어 마지막 그 일곱 번째 간구처럼 포로로 끌려가서 원근을 막론하고 아주 멀리 저 지구 반대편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면 성전에서 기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기도한 것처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전이 건물로 지어졌지만 그 건물에 국한되지 않고요. 예루살렘 땅에 지어졌지만 예루살렘이라는 땅에 국한되지 않고 어디에서든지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달라는 이 간구를 솔로몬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도 이 건물이, 물론 이 공간이 우리가 늘 예배드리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주는 좀 마음의 우리의 정서적인 안정감과 그리고 또 좀 더 우리 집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제한된 공간이기 때문에 기도가 잘 되기도 합니다. 저도 집에서보다는 여기서 기도하는 게 훨씬 더 기도가 잘 되거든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여기에 나와야만 또는 건물에 어디 하나님 있어야만 거기에만 국한되어 있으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더 확장하면 우리의 예배도 건물에서 드려지는 한 시간의 짧은 예배로 국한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예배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의 하루하루, 오늘도 우리는 예배자로서 누구를 섬길 것인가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예배자인 것처럼 우리의 기도 또한 어디 한 장소와 어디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어디서든지 기도의 시간을 떼어 놓으시고 기도하시고, 그것이 집이 됐든지 교회가 됐든지 직장이 됐든지 어디가 됐든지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곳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신다 말씀합니다. 제일 마지막으로는 백성의 기도를 성전에서 기도하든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든지 그 기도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어디에서 응답하시는 것으로 오늘 기록하고 있냐면 전부 다 하늘에서 응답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들 보면 27절에 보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이렇게 얘기하고, 30절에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33절에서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래서 매 기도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응답하냐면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솔로몬이 고백했었던 것처럼 비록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지었지만, 그리고 언약궤를 이곳에 안치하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지만, 이 성전이라는 건물에 제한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온 땅과 온 하늘을 다스리시는 이 온 세상의 주님 되신다는 사실을 이 솔로몬이 고백을 하는 거죠. 단순히 이스라엘에 국한된 지역신도 아니고 성전에 제한된 그 건물 안에만 계시는 분도 아니고 온 세상과 온 땅을 다스리시는 만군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하나님의 하늘에 거처를 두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성전으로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이 성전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건물에 제한되거나 국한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광대하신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우리의 개인적인 소원 성취와 그리고 우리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세심하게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 성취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당신의 뜻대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수많은 수고와 노력과 다스림이 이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주 작은, 아주 그냥 그런 작은 분이 아니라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머무시고 그리고 우리와는 정말 존재적으로 차이가 있는 분이시지만 그분이 왜 성전을 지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함께 하시겠다는 그 임마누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처는 하늘이시지만 내가 이 땅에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머물고 싶다라는 마음이 성전으로 나타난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비로소 그때 천사들로 하여금 임마누엘이라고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하게 성취됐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 우리와 늘 함께 하고 싶기 때문에 성전을 짓게 하셨고 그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한가운데 하나님이 너희들 중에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지, 그것이 꼭 그 건물 안에 제한되시거나 거기 안에 가두어질 수 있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가 알고 그 무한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때문에 담대하고 용기 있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함께 계시고요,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의 기도에 늘 귀 기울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하는 새벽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